안녕하세요. 부산국제교류재단 개발협력팀 인턴즈 수미칩.
부산국제교류재단 개발협력팀 인턴즈 수당상입니다.
오늘도 오다가바라와 함께 떠날 준비 되셨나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와 여행지도 너무 기대돼요.
우리나라가 전쟁 폐허를 수십 년 만에 복구하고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 부흥한 기적적인 역사는 잘 알고 있죠?
네, 당연하죠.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까지 인프라와 산업의 개발도 있지만 무엇보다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교육의 중요성과 가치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늘 여행 테마가 에스디지에스 사 번과 관련되어 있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와 부산의 발전을 이끈 인재들을 육성한 교육과 관련된 장소들로 떠나볼 거예요.
네, 그럼 한번 떠나볼까요? 고고!
첫 번째 학교는 해운대구에 있는 부산문화여자고등학교예요. 개교 당시 이름은 한독여자실업학교였답니다.
어, 근데 지금도 저 이름으로 기억하고 계신 어르신들이 많지 않나요?
네, 맞아요.
와, 근데 이 학교가 어떻게 세워지게 됐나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독일 청년인 슈미케 씨가 당시 청와대 교육문화수석비서관의 정순택 씨의 제의를 받아들여 중학교 설립 인가를 받았고 한독실업기술학교를 설립했어요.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한독여자실업학교의 인가를 받아 학교를 육성했어요.
아, 독일의 도움을 받아 학교가 설립됐군요.
네, 맞아요. 당시 의상과, 상업과, 관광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아, 그래서 부산이 칠팔십 년대에 섬유산업 발전에 기여했군요. 아, 수미칩, 근데 그거 알아요?
어떤 거요?
원래는 남구 우암동에 있다가 해운대 우동으로 이전했는데 이전하기 전 건물은 적기 피난민 수용사무소가 되어서 피난민 삼천 명에서 사천 명을 관리했다는 사실이요.
정말요? 몰랐어요. 단순히 학교 역할만 한 게 아니네요.
네, 피난민 보호같이 중요한 역할도 수행한 기관이었답니다.
두 번째 장소는 부산기계공고예요.
여기는 어떤 도움을 받아서 설립하게 되었나요?
천구백육십칠 년 박정희 대통령 경제정책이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의 영향으로 당시 공업 인력에 필요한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 설립한 학교예요. 박정희 대통령은 부산에 온 뤼비케 서독 대통령과 회담을 가졌고 부산에 직업학교를 설립하기 위해 오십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해요. 그래서 세워진 학교가 바로 이 한독직업학교랍니다.
아, 한독직업학교가 부산 기계공고군요.
한국과 독일 우호협력의 상징물로 세워진 학교였답니다.
아, 그렇군요.
칠십 년대 후반까지는 공업 열풍이 강해서 부산권 공고에서 엄청 유명했어요. 당시에는 인문계보다 들어가기 힘들었다고 하네요.
와, 지금이랑 분위기가 진짜 다른데요? 당시 시기에 기계과와 전기과가 정말 인기가 많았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맞아요. 또 천구백칠십팔 년 제이십사 회 세계올림픽 기능경기대회를 이 부산기공에서 개최해서 부산기공의 위상이 엄청 올라갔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교육이 한 국가의 경제 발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크게 와닿네요.
지금의 엘지화학인 라키화학공업사랑 미진화학공업사는 부산을 기점으로 사업을 확장한 대표적인 회사 중 하나예요.
아, 미진화학공업사는 미국의 원조를 받아 사업을 더욱 활발하게 할 수 있었지 않나요?
네, 맞아요. 당시 미진화학공업사의 경우 원조받은 자금의 구십육 퍼센트인 사십칠만 달러가 공장 신설에 투자됐어요.
아, 그렇군요. 수미칩 덕분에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근데 부산문화여고와 부산기계공고 모두 독일과 함께 협력했네요.
네, 맞아요. 아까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의 영향으로 당시 공업 인력에 필요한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 설립했다는 거 기억나죠? 이 기간에 중화학공업을 위한 인력 양성을 위해 노력했어요.
아, 그래서 공업계 고등학교가 많이 생겨났군요.
네, 그렇죠. 근데 고등학교 설립 투자 외에도 정부 주도 직업훈련 정책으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직업훈련 특별조치법을 제정한 거 알고 있어요?
아, 유엔디피와 아이엘오 공동 지원으로 직업훈련원이 세워진 거 맞죠?
네, 맞아요. 이렇게 직업훈련의 표준 제정과 제도가 병행되어 우리나라 경제 성장의 동력이 되었어요.
아, 근데 처음에는 한국 간호사와 광부를 독일에 파견하는 인력 협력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교류가 시작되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이 교류를 시작으로 독일은 한국의 초청 연수와 역량 강화 교육을 지속적으로 해왔고 덕분에 한국이 발전할 수 있었어요.
아하, 우리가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협력국의 지속적인 오디에이를 위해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대한민국은 수원국에서 공여국이 된 유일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의 과거 경험을 통한 귀중한 가치를 제시하는 이공삼공 세계박람회가 부산에 유치되도록 노력해봐요.
좋아요.
오늘 이렇게 여행을 떠나봤는데 어땠나요, 수당탕?
두 학교 모두 익숙한 학교였는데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국제사회의 원조와 더불어 우리나라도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노력 속에 발전했는지 느낄 수 있었답니다.
그렇죠? 무엇보다 과거 우리가 국제사회의 도움을 받아 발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나눠줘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공감해요. 저는 인재 양성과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인재 양성을 위해 교육의 가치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원조의 효과가 더욱 증폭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나라가 오디에이 모범 사례로 인정받는지 알겠죠?
네, 수미칩 덕분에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럼 다음 개발팀 컨텐츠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부산에 오다! 가보다! 안녕!